저는 지금 경남 고성 포교마을 앞 방파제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만나볼 분도 인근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고 계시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국 프로낚시연맹 신계륜 총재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총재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거 낚시 중인데. <laughs>
저희가 총재님 뵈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먼 바다까지. <laughs>
아, 그러시면 제가 낚시를 거두겠습니다.
많이 낚으셨어요?
고등어 몇 마리 하고요. 그 다음에 경상남도 도라고 하나요? 경상남도가 자랑하는 볼락이라는 것이 많이 잡혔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처음 뵀는데 첫날부터 이렇게 낚시를 하실 정도면 낚시에 대한 애정이 정말 깊으신 것 같아요.
낚시가 주는 즐거움이 있어서 낚시하러 왔어요.
네, 이렇게 제가 처음 뵀는데요. 처음 뵌 날부터 낚시를 오실 정도면은 아주 낚시를 사랑하는 정도가 아주 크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낚시를 잘 하지는 못하죠. 제가 낚시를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낚시가 주는 여러 가지 요인들, 바다 사람들, 또 섬, 산, 이런 그 낚시를 둘러싼 환경이 너무 좋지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또 바다하고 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지금쯤 내가 왜 정치를 시작했는지, 원래 꿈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꿈을 쫓아서 내가 어디까지 와 있는 것인지, 잘 가고 있는 것인지, 잘못 가고 있는 것인지, 이런 걸 좀 추회해 보고 있어요. 돌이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서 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고쳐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반성을 하고, 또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 내가 추구해야 할 꿈을 어떻게 찾아갈 것인지 하나하나 이렇게 되짚어 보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반성하면서 새로운 구상을 가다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또 이러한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의 또 모습들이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고향이 전라남도 함평이세요.
예, 태어난 곳이 전라남도 함평입니다.
어렸을 적에 초등학교 5학년 때 도시인 광주로 유학을 가겠다고 부모님을 졸랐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글쎄, 그때 시골 소년이 정말 들에 가서 들을 보고 벼가 있는 걸 보고 산에 가서 산을 보고 나무도 보고 이렇게 자라왔던 시골 소년이 그때 막 산업화가 시작된 초기에 도시 문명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뭣도 모르면서 그냥 야, 도시는 정말 좋은 곳이다. 내가 늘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도 아이스크림도 아니다.
네. <laughs>
그때는 아이스케키라고 했었는데 그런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고, 또 들어보니까 뭐 권투 중계, 스포츠 중계 같은 것도 바로 도시에는 볼 수 있다고 하던데, 거기를 정말 가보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아버지를 졸랐어요. 5학년 때. 나 좀 광주로 보내달라고. 그래서 광주로 가게 됐는데 막상 가놓고 보니까 한 일주일쯤 지나니까 이제 어머님, 아버님 보고 싶어서 되게 후회를 했어요.
네. 네. 네, 정치인으로도 워낙 유명하셨지만 이 낚시인들에게 또 유명한 것이 바로 한국 프로낚시연맹 총재라는 것일 텐데요. 이 총재로 일을 하시면서 이런 점들을 내가 또 낚시인들을 위해서 노력을 했다 하시는 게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프로낚시연맹 총재로 있으면서 낚시인 전체가 자신의 의견을 제출하고 낚시인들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서로 숙지하게 하고 이런 그 전반적인 전체적인 그런 그 틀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낚시단체들의 이른바 서로 유기적인 통합을 노력을 했었는데 그게 좀 쉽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앞으로 그런 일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고요. 낚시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분단된 38도선을 넘어가서 금강산 가서 금강산이 있는 그 모항이 장전항이라고 합니다. 아마 대한민국 태어난 사람으로 분단 이후에 장전항에서 낚시한 사람 제가 처음이 아닐까 싶어집니다. 낚시했어요. 그때 도다리하고 놀래미 같은 게 많이 잡혔으나 10여 수 잡은 것 같고 놀래미가 매우 큰 걸 잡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중에 한 마리를 살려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자유로워서 휴전선도 없고 철조망도 없으니 남북한을 자유로이 왕래하면서 이 분단 현실을 체험하고 죽지 말고 내년에 또 와서 또 만나자 이렇게 말하고 살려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 무척 새롭고요. 앞으로 남북 간의 낚시인들의 교류도 좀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또 그렇게 되면 자연히 인근 국가들하고 낚시 교류가 활발해질 수가 있고, 또 선진 낚시 문명도 배울 수 있고, 또 낚시 문명이 좀 뒤떨어진 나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도움을 주는 그런 국제 교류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럼 낚시 가실 땐 어떤 마음으로 낚시를 가세요?
오랫동안 감옥 생활도 했고 또 정당에서 큰 일도 해봤고 또 벼랑 끝 같은 데를 떨어져 보기도 하고 그런 기복이 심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겹칠 때마다 생각했던 게 맨 먼저 낚시를 가자. 그러면 거기에 나한테 주는 스승이 있다. 이런 것을 배우자. 이렇게 생각을 얼른 하게 돼요. 그래서 오게 됐죠. 재작년 봄에 이 낚시 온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좀 정치를 이야기를 해서 미안하지만 서울의 지방선거가 전멸했어요. 모든 곳에서 저희가 속한 당이 전멸했단 말이에요. 한 명도 당선이 안 되는 그런 놀라운 실패를, 좀 뼈아픈 실패를 했던 때여서 무척 마음이 속상해 있고 아팠을 때였어요. 그렇지만 저랑 같이 한 그 지방자치 의원님들이 5명이 당선되었었는데 그분들한테 희망을 주기 위해서는 낚시를 하러 가자 그래갖고 고성으로 낚시 왔었어요. 근데 첫 번째 포인트를 가서 낚시를 해도 한 마리도 안 잡혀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이 전부 고수급들인데 한 마리도 안 잡혀요.
네.
그래서 실망을 해서 다른 곳으로 한번 옮기고 그때도 안 잡히면 돌아가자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로 갔는데 아마 장비를 내려서 한 2, 3분쯤 지났던 순간인 것 같아요. 제 낚싯대 처음에는 이게 너무나 묵직해서 이게 무슨 바닥에 바위에 걸린 줄 알았어요. 덜컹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야, 바닥에 또 걸렸네. 참 자신도 없다 이러면서 이렇게 살짝 들어보니 이게 바닥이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고기. 그래서 그거를 힘겹게 하면 30분 동안 서서히 들어올렸던 것 같아요. 올려보니까는 참돔인데요. 정말 눈이 예쁜 그런 참돔이었어요. 참돔 크기가 한 80, 제가 보니까 85cm 정도 되는 크기였는데요. 참 그때를 생각하면 그때 그 고기가 저한테 큰 힘을 주었다 생각하고, 그때 같이 오셨던 5명의 그 지방자치 의원들이 제가 앞으로 너희가 들불처럼 희망이 될 것이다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네, 14대, 16대, 17대 삼선 국회의원이시잖아요. 네, 그 정치라는 것이 쉽지 않고 또 고민할 것들도 굉장히 많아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럴 때 낚시를 가서 또 많은 것들을 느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런 경험도 있으신가요?
낚시란 게 그래요. 낚시 바늘을 들이고 가만히 앉아 있어 보면 이 타임, 때, 정확한 때, 그때가 언제인가 이걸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하게 되죠.
네.
너무 빨리 가면 물고기가 도망가 버리고 없죠.
네.
너무 늦게 가면 미끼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타임, 때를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는데, 인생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그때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정치인에 있어서는 때는 생명이죠. 너무 서두르면 안 되죠. 많은 사람들이 서둘러서 실패한 경우를 많이 보죠. 또 너무 늦어도 안 됩니다. 내가 나서야 할 때가 언제인지 정확히 그때 나서줘야 합니다. 이거를 정확히 아는 게 필요한 것인데, 특히 낚시를 할 때 저는 그런 것을 많이 느끼게 되고, 내가 나서야 할 때가 언제인가? 지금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내가 어떤 면에서는 정치를 좀 쉬고 있는데 다시 발언하고 다시 나서야 할 때가 언제인가? 너무 늦지 않는가? 또 너무 서두르지는 않는가? 이러한 것에 대한 많은 그 교훈과 낚시 썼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낚시가 묘미가 있고 저한테는 즐거운 것이 되어 있죠.
푸른 바다와 또 하늘 그리고 갯바위 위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니까요. 정말 자연 속의 인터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더 진심도 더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공통적인 질문을 드려요. 신계륜에게 낚시란?
저에게 낚시란 어떤 그리움이고 기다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한테 아주 강하게 남아있는 한 그 스틸이 있는데, 그 장면이 있는데, 어렸을 때 읽은 책 중에 플루타르크 영웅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장 인상 깊게 남아있는 게 한니발 편에 한니발이 카르타고에서 지중해라는 바다를 건너서 로마 쪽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와 아들이 손잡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 한니발이 로마에 대한 그리움도 있어요. 로마란 문명에 대한 그리움, 카르타고 후진 문명이니까. 그렇지만 로마가 카르타고 전쟁을 했기 때문에 이 로마에 대한 원한, 그리고 저걸 꼭 정벌해야 되겠다는 강한 어떤 그 집념을 갖고 있었는데, 그 그림이 저한테 이상하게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낚시할 때마다 내가 낚싯대를 들고 서 있으면 내가 한니발인 것처럼 생각이 들어요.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그래서 한니발이 그랬던 것처럼 저도 어떤 내가 소망하고 내가 바라는 것, 추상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기다리고 그걸 그리워하는 그런 것으로 전 낚시를 스스로 형상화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위하여 위하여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위하여.